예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초과 조세 수입하고 세계잉여금입니다. 자, 초과 조세 수입은 내가 400 쓰려고 하면은 사실 수입이 400이 있어야 되겠죠. 근데 조세 수입이 400이 안 될 것 같아요. 350밖에 안 될 것 같아. 그래서 50을 빌려왔다고 합시다. 근데 막상 걷어보니까 400이 거친 거예요. 그러면서 50을 빌릴 이유가 없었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한다는 거야? 이 50이 초과 조세 수입인데 왜 350밖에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400이 들어왔잖아요. 50 더 들어왔지. 그럼 이걸 갖고 뭐 한다? 내가 모자랄 줄 알고 당해 연도에 빌린 국채를 갚아야 돼요. 해당 연도에 빌린 국채를. 이거는 세입세출 외로 처리합니다. 그렇죠? 자, 두 번째. 자, 그리고도 만약에 남은 돈이 있어. 지출이 절약되었거나 수입이 증대되어서 남은 돈이 있다. 이걸 결산잉여금, 세계잉여금이라고 그래요. 이건 어디로 간다? 지방으로 먼저 가요. 그 다음에 공적자금 갚고, 그 다음에 기존 채무 갚아야 돼요. 그리고도 남는다면 추경에 편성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걸 할 때 국회 승인은 필요 없어요. 국무회의 심의와 대통령 승인으로 그 돈이 남은 연도하고 그 다음 회계연도까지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돈이 남았다. 그 다음 연도 수입으로 넘어갑니다. 그래서 논점은 얘는 국회 승인이 필요 없다는 거하고, 두 번째는 지방이 먼저다. 그 다음에 공적자금, 기존 채무, 반면 초과 조세 수입은 올해 모자랄 줄 알고 빌렸던 그 부채를 갚는 겁니다. 채무를 갚는 거예요. 그래서 둘은 구별하셔야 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